20초 켠왕. 장량의 시험을 60초 안에 통과하세요. 30초 이내 통과 시 우등상. 저번에는 23초더니 좀 느렸네요. 알량이 여기 있었고. 아니, 여기 아닌가? 뭐 꺼내 먹어? <laughs> 되게 느렸다고 생각했는데 합격했다. 한참 헤맸는데. <laughs> 뭐야, 8초. 저도 예전에 10초 안에 한번 한 적 있었는데 진짜 운이 터졌어요. 막 누르는데 이제 다 맞더라고. 아이고, 이게 이렇게 안 맞는다니까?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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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여기가 아니니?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안 맞아? 하나, 둘. 자꾸 엇박자타. 이거 엇박만 괜찮으면 되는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이게 하나도 안 맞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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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거기서 거긴 것 같죠? 이게 전화기로 하면 두 엄지손가락으로 해서 더 빠른데 더 엇박자가 더 나와. 그게 문제야. 20초 켠왕. <laughs> 쟤들이 너무 헷갈려요. 이리 와봐 아들. 엄마 켠왕이거든. 20초. 아유, 이게 안 맞아. 한 번 더 준비.
출발.
출발. 가로로 해보자.
<laughs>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지?
아니,
야, 어딨냐? 아, 진공이 아까 봤는데? 아, <laughs> 똑같이 생겼어. 아들아, 넌 알겠니? 아, 이제 알량이랑 문추랑 너무 헷갈려. 아, 대머리 여기 있었고, 이거 여기 있었고. 43초 걸렸어. <laughs> 다시 아래로 내려가는 게 낫겠다, 나는. 여기, 아, 옆으로 하는 게 나을 뻔했어. 그 옆으로 하는 게 나을 뻔했어. <laughs> 옆으로 하는 게 나을 뻔했어. 알량이 여기, 여기. 간다, 20초. 끝! 켠왕. 예! <laughs> 좋았다. 보셨죠? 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영웅집결도 해야지. 아, 이게 이렇게 금방 끝나면 노잼이란 말이야. 자, 준비. 출발! 아, 이거 소리를 꺼놨어. 잠깐만. 이건가? 아, 됐다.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다. 옆, 여기. 옆, 여기요. 얘랑 얘랑. 아, 얘랑 얘랑인가? 얘랑 얘랑. 아, 얘랑 얘랑. 얘랑 얘랑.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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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예! <laughs> 도원결의만 하려고 했는데 아들이 좋아해서 영웅집결 또 20초 켠왕. 준비.
출발.
출발. 아까 여기 먹물 있었는데, 아, 여기구나. 진공도 아까 봤는데 여기 있다. 야, 늦었어, 늦었어. 아, 여기니? 와. 준비.
출발.
출발. 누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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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3, 2, 1.
아, 여기, 여기 둘이. 아니.
Turn.
진공, 진공. 가루.
9, 20, 21, 22, 23.
아이고. 23초. 다시. 준비. 출발 안 해주냐? 여기 뭐 되게 비슷한 애들이 잔뜩 있었는데. 여기, 여기야?
12, 12, 30, 30, 40, 40, 50, 60.
아휴, 아닌데? 아, 얘가 얘구나. 아니, 아니, 아니. 얘가 얘고. 아니, 얘가 얘고. <laughs> 얘가, 아니, 얘가 얘가 얘고, F가 여기고. 아이, 또 늦었네. 준비.
출발.
출발. 보송이가 여기 있었나? 아, 여긴가? 아니, 여긴가? 어. 가후, 가후. 전풍이 앞에 있었는데. 아, 여긴가? 아, 여기, 얘가 얘고, 얘가 얘고, 얘가 얘고. 아, 이거 안 되네. 다시 준비.
출발.
출발. 느낌이 좋아. 아닌가? <laughs> 얘네 둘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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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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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300원 못 받는 후급제.
재밌다.
제발. 재밌어?